당신 어머니 맨날 전화를 하고 있어. 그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유, 그렇잖아.
니네 엄마잖아. 어떻게 자기 엄마니까 어떻게.
야, 이게 자신의 어머님한테 못 받은 사랑을 시어머니한테 받으려는 마음을 내려놔라. 안녕하세요. 푸름이교육연구소장 최희수입니다.
네, 푸르미 엄마 신영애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맞벌이 부부로 지내다가 코로나로 인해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맞벌이 때는 어버이날, 생신 등 특별한 날에 안부 인사를 했는데 전업이 되고부터는 어머님이 자주 연락을 하십니다. 이제는 하루에 한 번씩 전화가 오는데 핸드폰에 어머님이라는 발신번호가 뜨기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저에게 잘 챙겨주시고 연락 자주 안 바란다고 하셔서 감사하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너무 자주 연락을 하시면서 저녁 뭐 먹냐, 어디냐 하면서 매일 전화 오는데 너무 힘들어요. 남편은 그게 뭐 대수롭냐고 그냥 대답하면 되는 것이지 뭐가 어렵냐고 하는데 제 마음이 못된 건가요? 저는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네, 잘 들었습니다.
예, 예비 시어머님. 예.
못된 게 아니고요.
<laughs> 예, 예.
못된 게 아니에요. 아주 지극히 정상이에요.
음,
직장 다닐 때는 그래도 시어머니가 전화를 자주 안 했는데 집에서 쉬고 있으니까 정말 매일같이 전화하는 것은 저라도 스트레스가 쌓일 것 같아요.
음, 음,
저라도 너무 싫을 것 같아요. 남편이 들으면 좀 미안하지만 아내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고요. 시어머니가 전화했을 때 곧이곧대로 받지 마시고요. 하루는 조금 안 받고 또 이틀 안 받고 이렇게 하세요. 그럼 왜 너 뭐 하는데 전화 안 받았니? 그러면 어머님 어제 전화하셨죠? 제가 밥하는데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깜빡하고 전화를 또 못 드렸네요.
음, 음,
이렇게 조금 경계를, 맨 처음에는 경계를 좀 부드럽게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했는데도 하면 어머님 저는 매일같이 전화하는 거는 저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저 같으면 맨 처음에는 매일 받지 않고요. 한 2, 3일에 한 번씩 받다가 이렇게 조금 어머님도 적응을 좀 시킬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음.
내가 어머님이 전화 왔을 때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을 그런 시간과 날짜를 내 스스로 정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머님 어제 전화하셨는데 제가 밥 해느냐고 못 받았어요. 어머님 제가 오늘 시장에 갔을 때 전화하셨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좀 저는 그렇게 같은데요.
그거 저기, 적어봤듯이 있잖아요. 저기, 강연 들어오면 있잖아요. 그거 전화 받듯이.
언제 며칠 날 전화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어머, 저도 제가 공인이 아닐 때는 그 전화 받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전화를 안 받으면 또 욕먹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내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오늘은 너무 힘들고요. 매달 며칠 날 한 일주일 있다가 매달 며칠 날 몇 시에 저한테 전화 주시면 그때는 제가 상담을 굉장히 잘해드릴 것 같아요. 그때 전화 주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저도 큰 맘 먹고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오히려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그때 한의사 분이셨는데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약을 1년을 줘 주시더라고요. 1년을. <laughs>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제가 그때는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근데 받으려니 몸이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제가 언제 어느 때 일주일 있다가 그때 전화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랬더니 저도 너무 좋고 그 사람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은 좀 어떨까?
지금 그 방법도 좋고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경계를 침입당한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시어머니가 시도 때도 없이 전화가 오니까 내가 지금 뭘 내가 몰입하고 싶은데 또 전화가 오니까 이게 힘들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힘든다는 얘기를 전혀 못했어. 뭐 표현을 안 했기 때문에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사랑을 전하는 방식이 이 방식 좋아하는 줄 알고 지금 이런단 말이죠.
좋아하는지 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저 어머님 있잖아요. 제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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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있어서 언제 어느 시간에만 좀 전화 주세요. 이렇게 자기 경계를 좀 정해주면은 시어머니도 알고 나도 아는데 이제 이런 거죠. 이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은 내가 시어머니한테 그 며칠 날 언제 시간에 전화하라 그러면 시어머니가 버릇없다라고 할까봐 뭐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그 마음속에 끌리는 거는 아까 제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전에 그 어머니만 자신의 어머님한테 못 받은 사랑을 시어머니한테 받으려는 마음을 내려놔라. 네. 그러면 그런 마음이 있으면요. 맨 처음에 가서 자기가 미리 가가지고 시어머니한테 조금 며느리가 되려고 다 그냥 그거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시어머니가 자기 어머니처럼 줄 리가 없는 거거든. 들어와서. 그러니까 무릎을 누가 꿇고 들어가냐면 자기가 꿇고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 놓고 시어머니한테 말을 못하니까 남편한테 계속 말을 한단 말이죠. 근데 오히려요. 며느리가 그 경계를 정해주면 어머님 요런 요런 분 애 키울 때 이런 이런 부분이 이렇게 바쁘니까요. 어머님 정말 급한 거 있으실 때는 전화를 주잖아요. 언제 내가 좀 열 수 있는 시간은 요 시간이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주세요. 그러면 제가 전화 바로 드릴 수 있고요. 안 되면 제가 어머님 못 받으면요. 그냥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편리한 시간에 예를 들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도권을 누가 갖고 있냐면은 내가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머님한테 경계를 정해줬으니까 어머님도 알고 들어오거든요.
음,
근데 이거 지금 아내는 되게 참고 착한 뭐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내가 착하니까 어머님한테 얘기했다가 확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머님도 확 이렇게 있다가 참다가 얘기하니까 분노가 확 들어가니까 저게 며느리가 있잖아.
음.
이렇게 그냥 경계를 분명하게 얘기하셔. 그리고 못 받으면 어때요, 어머님한테.
저도 착한 며느리라 시어머님한테 말을 못하고 푸르미 아빠한테 일러 바친 거예요.
음, 음.
근데 해결이 안 돼요, 해결이.
안 되지. 당사자끼리인데.
뭐냐면, 남편한테 얘기했잖아요. 그럼 만일에 남편이, 만일에 전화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큰 싸움이 되거든요.
음,
얘가 굉장히 싸움이 돼요. 그러지 말고 직접 얘기를 해라. 그리고 남편은 자기네 엄마니까 스스럼이 없어요.
음,
힘든 것도 없어요.
음.
예의 지킬 것도 없어요. 남편이 아까 뭐라 그랬다고요? 그거 아무로 그냥 편하게 좀 그렇게 하지. 이런 식으로 했는데 남편의 엄마니까 그렇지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것, 전화를 거는 걸 좋아한 걸로 믿고 있을 거다. 이렇게 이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은 그 표현을 안 했거든. 어머님 내가 힘들어요. 어머님 전화 받고 대화하는 건 좋지만 나도 시간이 있는데 계속 어머님 전화 받고 이렇게 되면 신경 쓰여요. 이렇게 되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지금 이 어머님은요, 지금 그 상태로서 마음 평온한 상태에서 어머님 전화 오후 7시에만 거세요. 이 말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뭐가 필요하냐면 시어머니한테 쌓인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거 안전한 환경에서 다 풀어내는 있잖아요. 그리고 남편한테 얘기해 봤잖아요.
싸움만 나죠, 뭐.
싸움만 나 들어주지도 않아. 왜냐면,
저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당신 어머니 맨날 전화를 하고 있어. 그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고, 당신이 해, 괜찮아, 괜찮아.
니네 엄마잖아. 어떻게 자기 엄마니까 어떻게 해?
야, 이게 남편 입장에서는 뭐냐면, 남편 입장에서는
그럼 뭐라 그래요? 니네 엄마인데 왜 자꾸 나한테 전화를 해?
그럼 내가 가서 엄마하고 싸우려?
아, 그건 하지 마라. 그러면 큰일 나지. 알았어, 내가 해야 되겠어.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내가 할게.
음, 음, 음,
어머님, 뭐 먹었냐고는 전화를 하지 마시고요.
음.
아주 위급한 상황 때만 전화하세요.
그래요, 상황하고.
저도 뭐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어머님.
그렇게 해요.
이렇게 그냥 조금 이렇게 유들유들하게, 유들유들하게 편하게 이렇게 하고 내 욕구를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저도 며느리 때 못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같으면 좀 정말 잘할 것 같아요.
어머님 전화 걸어줘서 간간히 걸어줄 때는 좋았는데 너무 자주 거니까 늘 그거 신경 쓰여서 미치겠어요, 있잖아.
음, 난 푸르미 아빠한테도 매일 전화와도 그것도 귀찮아.
응, 그래요.
내 할 일 있는데 맨날 전화해도 그것도 귀찮아.
아니, 나도 그래요.
애인 일해도 귀찮아.
전화 매일 하면은 그거 신경 쓰고 답답해.
남편도 귀찮아. 아무리 좋아도 귀찮아.
그냥 답답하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있는데 전화 받아서 잠깐만 방해받으니까.
음, 음.
무슨 말이냐면 할 말은 하시라는 거죠.
네.
네, 분노 없이.
저도 못했지만 할 말을 할 때 나중에 시어머니하고 나중에 강대가 폭탄이 안 터지고요.
예.
이렇게 편하게 할 때 유지가 잘 돼요.
예, 그러면 오히려 관계만 더 나빠지거든요.
음.
그래서 완전히 분노 풀어내시고 경계는 정하셔서 예, 그렇게 그러면 가끔가다 오시면 좋잖아요.
아유, 나도 당신 어머니 때문에 죽을 뻔했어.
울 죽을 뻔했어.
응?
울 죽을 뻔했어.
그럼 뭐라고 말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야 죽을 일이 별 뭐가 있다고 있잖아.
니네 엄마, 당신 엄마 때문에 죽을 뻔했어, 진짜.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 당신 힘들었구나. 이거 해주기 어려워. 말이
그게 힘든 거예요.
되게 힘들어.
남자 입장에서는.
왜냐면 그 자기 엄마를 있잖아 비난하고 뭐
여자 입장에서는 그래, 우리 어머님 너무하지. 우리 엄마 너무하지. 그건 좀 너무했다. 이러면 조금 마음이 누그러지는데 죽어도 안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배신을 느끼는 거니까. 그렇게 지가 의존하고 있으니까 힘들어서 하는 거죠.
친엄마라. 맞아.
자,
문제는 제가 표현을 못했던 거에 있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예, 지금 마음껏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 되셨습니다.
예, 질문 잘하셨습니다.
예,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나.
감사합니다. 또 봬요.